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런 흔한 실수들은 피하셔야죠. 식사 거르거나 폭식하기 건강에 정말 안 좋습니다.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해요. 김밥처럼 간편하게라도 꼭 챙겨 드세요. 운동 부족, 몸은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움직여야 합니다. 지금 바로 운동 시작하세요. 꼭 헬스장이 아니더라도 한강에서 자전거 타는 것도 좋습니다. 스트레스 과다, 스트레스는 몸에 해롭습니다. 스트레스 관리하는 법을 배우세요. 명상이나 요즘 유행하는 템플스테이도 좋은 방법입니다. 불규칙적인 수면, 수면 부족은 건강 문제로 직결됩니다. 하루 칠, 팔 시간 정도 숙면을 취하세요. 잠이 보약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흡연과 음주, 몸을 빨리 늙게 합니다. 끊을 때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과감하게 끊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건강수명 프로젝트를 시작하세요. 더 오래 더 행복하게 사세요. 오늘부터 시작하면 내년 벚꽃놀이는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